네, 서울 강동을 출신 이해식 의원입니다. 행안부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앞서 뭐 질의가 있었습니다마는 지금 경찰국장 김순호 국장 임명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게 사실이고 장관님께서도 많은 걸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방금 답변에서 왜 초대 경찰국장으로 김순호 같은 분을 임명을 했는지, 그것은 일단 비경찰대 출신이라는 거,
뭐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게 중요한 이유였겠죠.
아니,
그리고 하위 직급부터 굉장히 초고속으로 승진해서 치안감까지 온 거, 그죠?
네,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됐을 텐데, 다만 인노회 일망타진에 공을 세워가지고 특채됐다라고 하는 의혹이 있었다든지, 과거 민주화운동 인사들을 탄압한 전력이 있다라는 그런 의혹이 있었다든지, 이것은 아마 모르셨죠.
네, 전혀 몰랐습니다.
지금은 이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고, 언론 보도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언론 보도만 봤습니다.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새로 이 공정과 상식을 표방하고 새롭게 출범을 했는데, 경찰국을 새로 만들어서 초대 경찰국장으로 그런 분을 임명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 적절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일단 인노회에 대해서 제가 뭐, 저는 이 김순호 경찰국장 때문에 인노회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요.
네,
제가 조금 더 질문한 다음에 말씀을 또 답변을 요구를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경찰은 우리는 일제를 겪었습니다. 정부 수립 이전에, 그죠?
네.
그리고 정부 수립 이후에도 전쟁이 있었고, 그리고 독재의 기나긴 시대를 거쳤어요. 경찰의 흑역사는 이런 일제와 독재 시대를 함께합니다. 그렇죠? 제가 대정부 질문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친일 인명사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4,700, 800명 정도가 올라 있는데, 그중에 단일 직역으로 가장 많은 사람의 이름이 올라간 게 경찰입니다. 몇 명쯤 되시는지 혹시 아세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882명입니다. 독재 기나긴 시간 속에서 독재 정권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 앞잡이가 됐다. 그렇게 해서 많은 민주인사들을 투옥하고 고문하고 불구로 만들고 병들게 하고 심지어 죽게 하는 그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김순호 국장은 그러한 과거를 상기시키기에 충분한 인물이에요. 홍성상 경감, 아까 얘기가 나왔지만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라고 허위 날조된 보고서를 처음 초안을 작성한 분이 그분 아닙니까? 그분에 의해서 특채가 된 거예요.
TV조선에 분명히 인터뷰에서 본인이 스스로 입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의 초대 경찰국장으로 대한민국 경찰의 흑역사를 충분히 환기할 만한 그런 인물을 임명하는 것이 맞느냐, 적절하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금 말씀드리려다 말았는데요. 인노회의 성격에 대해서 아직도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2020년 대법원 재심 판결은 이적성까지는 이르지 않았다고 판단했지만 그 몇 년 전에 이뤘던 판결에서는 대법원 판결입니다. 인노회 회원이 민주화 운동을 인정해달라고 하니까 인노회는 이적단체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 또 불과 몇 년 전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명예회복 및 보상심의위원회가 있고, 위원회에서 인노회 관련자들이 민주인사로 다 명예회복이 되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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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추가적인 조치도 있었고요. 김순호 국장 나오셔서 한번 답변 대서 보세요. 1989년 경찰로 경장으로 특채되셨죠.
예, 그렇습니다.
역시 같은 해에 홍승상 경감을 스스로 찾아갔다고 언론 보도에서 봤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찾아가서 보니 홍승상 경감이었습니다. 찾아가서 보니 홍승상 경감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언제 찾아갔습니까?
7월에 찾아갔습니다.
네?
89년 7월에 찾아갔습니다.
홍승상 경감의 얘기는 1월에 찾아왔다고 했는데 말이 틀리네요.
그건 사실에 맞지 않습니다.
왜 정확하게 7월이라고 기억하시죠?
그건 저한테 중요한,
그 오래된 일을 7월이라고 분명하게 기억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까?
그건 제 인생에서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기억할 수 있습니다.
당시 홍승상 경감이라는 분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찾아갔죠?
홍제동으로 찾아갔습니다.
홍제동.
예.
소위 홍제동 대공 3분실이라고 하는 곳. 그곳이 그때 당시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까?
서대문에 있는 당시 치안본부, 거기에서 알고 갔습니다.
어떻게 거기를 찾아갈 생각을 했죠? 홍제동 분실은 그냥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보통 민주화 인사들이 갈 때는 안대하고 어딘지도 모르고 끌려가는 곳이 그곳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거기를 자기 발로 찾아갔죠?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주사파와의 완전한 단절을 해야 되는 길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어떻게 그 당시 그 위치를 알고 있었냔 말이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석연치가 않습니다. 네?
치안본부에,
그리고 한 가지만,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한 가지만 또 묻겠습니다. 이천 민주화 열사 묘역에 있는 최동 열사 아시죠?
당시에 잡혀가서 고문받고 그 뒤에 후유증으로 정신질환이 와서 자살했습니다.
예, 압니다.
아시죠? 너무 잘 아는 분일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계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사과할 의향이 있습니까?
고인의 죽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행안부 장관님께 했던 질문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초에 경찰국장으로서 그 직위가 적절하다고 보세요?
자.
본인의 과거 행적과 비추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